자, 오늘은 열등감 많은 사람이 대학원 가면 고생한다는 주제로 얘기해 볼게요. 자, 흔히 해외 유학, 해외 유학 같은 거는 크게 제가 봤을 때 해외 유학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가 있습니다. 자, 첫째는 정말 공부를 잘해서 한국에서 아무리 좋은 대학원을 가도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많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좀 더 수준 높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해외 유학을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제가 크게 걱정이 안 돼요. 근데 두 번째 부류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열등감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유학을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예를 들어 볼게요. 지방대 출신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학벌 사회이기 때문에 지방대 출신으로서 사회에 살아갈 때 항상 사람들이 학교 어디 나왔어요? 라고 물어보면 열등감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아, 나는 미국에서 정말 세계적인 대학교에서 유학을 하고 오면 이제 나를 무시하지 못하겠지. 이런 사람들이 유학을 또 많이 갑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마인드셋으로 유학 가면은 진짜 고생해요. 왜냐면 한국에서 본인, 본인이 열등감을 느꼈던 근본 원인이 뭐냐면 주변 사람들이 나보다 잘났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열등감을 느꼈거든요. 근데 미국 가서는 한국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보다 훨씬 잘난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그래서 열등감이 더 깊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열등감 때문에 괴로워하는 거예요. 근데 제 채널에도 이런 사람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그래서 깊은 열등감에 빠져 있어서 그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그 어렸을 때 본인이 인정받지 못하는 곳에 오랜 기간 동안 살았던 사람들이 열등감에 많이 빠져요. 제가 그래서 채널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게 특목고, 이런 데 나온 사람들은 진짜 마음의 치유가 필요합니다. 특목고 정도 가려면 중학교 때 공부를 되게 잘했어요. 뭐 전교 일 등, 이 등 하던 친구들이 특목고 가잖아요. 그런데 특목고는 그런 애들이 모인 곳이에요. 어린 나이에 그런 고등학교로 갔는데 동네에서 수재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반에서 꼴등하는 거예요. 그러면 씻을 수 없는 열등감이 정신세계에 뿌리 박히고 그래, 그래서 그곳에서 매우 심한 열등감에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때 그렇게 날고 긴다는 친구들이 또 막 해외 유학을 가요. 그러면 나의 존재감은 뭔가 하면서 나도 유학 가야, 가서 나도 당당하게 해외 유학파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싶어 라고 유학을 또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학을 가려는 그 근본 원인이 열등감을 씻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잘못된 동기로 유학 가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국 가서 한국에서 어린 시절 만났던 수재들보다 더 똑똑한 전 세계에서 온 수재들 만나면서 열등감의 골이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성격이 완전 이상한 사람이 돼서 학위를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박사과정 마치면서 느낀 거는 한국인 유학생들 중에서 성격이 굉장히 뒤틀려 버린 사람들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특징이 어렸을 때 열등감이 많이 휩싸이는 상황에 있었다는 거죠. 뭐 예를 들면 특목고 같은 데서 그 있었거나 아니면 강남 팔학군 같은 데 있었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랭킹 일 위 하는 학교에 있었거나, 그게 그런 데 들어가서 본인이 굉장히 하위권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심각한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박사과정 중에 우울증 약을 먹고 있는 한인 유학생들을 많이 만났어요. 근데 하나같이 공통점이 특목고 출신, 그리고 명문대 출신들 중에서도 꽤 많았어요. 그러니까 열등감은 자기가 절대적으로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절대적으로 똑똑하고 안 똑똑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적인 거예요. 즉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습관, 그것 때문에 열등감에 휩싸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남과 자신과 비교하는 습관, 요거를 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님이 백인들만 있는 상황에서 혼자 유학, 유학을 한다고 해봐요. 혹은 뭐, 뭐 일본 유학도 한번 예를 들-, 들어볼게요. 일본에 유학을 갔는데 랩에 모두 일본인 학생인데 혼자 한국인이라고 해봐요. 그 상황에서 교수가 조금만 뭐라고 해도 왜 나만 가지고 그래? 왜 백인 학생들한테는 안 그러고 왜 나한테만 그래? 왜 일본인 학생들한테만, 일본들, 일본 학생들한테는 뭐라 안 하는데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요런 시선을 가지고 교수를 바라볼 수 있어요. 그거는 근데 잘 따져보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깊은 열등감의 문제죠. 교수는 원래 학생들의 학문적인 성과를 위해서 학생들이 학문적으로 발전하고 있지 못하고 못하고 있으면 질책을 하고 푸시를 하고, 그게 교수의 역할이에요. 교수는 자기가 월급 받고 해야 할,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 상처받고 낙담하고, 이게 바로 열등감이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등감을 치유를 좀 받으셔야 돼요. 본인이 열등감이 많은지 안 많은지는 여러 가지 요인들로 판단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자기가 남과 자신을 많이 비교하는 것 같다. 그 열등감이 많은 거예요. 저는 솔직히 누구랑 저랑 잘 비교를 안 해요. 뭐 예를 들면 제가 미국에서 랭킹 십 위 정도 하는 박사를 나왔지만 미국에 살다 보면 저도 미국 랭킹 일 등 하는데 박사 출신을 만납니다. 뭐 그게 뭐 어쩌라고. 그 사람이 랭킹 십 위 나왔나 보다. 랭킹 일 위 나왔나 보다. 그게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아요. 신경 안 씁니다. 그것보다 그냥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구 백그라운드 중에서 내가 배울 게 있으면 가서 좀 배워보려고 하는 거고, 뭐 딱히 배울 게 없으면 굳이 어 뭐 배워보려고 안 하는 거죠. 이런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 남과 비교하면서 막 등수로 매기는 문화에서 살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남과 비교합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한국인들하고 만나면 좀 불편한 게, 이렇게 딱 만나면 저 사람이 학교가 어디 나왔고 그게 랭킹이 몇 등이고 저 사람 직장이 업계 몇 등이고 막 요런 걸 따지면서 서열을 매겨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좀 그런, 그런 불편한 문화에서 자랐기 때문에 어, 미국 유학을 가신다면은 음, 열등감을 좀 치유받고 가시는 게 좋아요. 어떻게 치유를 받냐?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을 때 치유가 일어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좌파에서 나오셔야 돼요. 본인이 좌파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거기서 나오셔야 돼요.
저는 정치적인 성향을 강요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성공하는 그리고 건강하고 밝게 사는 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좌파에서 나오세요. 왜냐면 좌파라는 이론 자체가 세상에서 좀 잘 안 나가고 있는 사람들은 돈이 없고 어, 사회 구조에서 하층인 사람들에게 그 표를 유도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표를 유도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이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패하고 있는 사람들을 혹하게 하는 이론이기 때문에 좌파에 빠지면 열등감이 굉장히 깊어집니다. 거기서 나오셔야 돼요. 의도적으로라도 좌파 아니게 살고 그리고 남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마인드 그런 걸 가지려고 노력하시고 종교 생활을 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뭐 저는 아, 아, 아시다시피 항상 개신교 교회에 출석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열등감을 치유받은 후에 유학 가셔야 돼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